와.
하나 훈련하러 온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뽀기예요. 오늘은 아, 남덕유산 가려고 여기 영각사 주차장에서 지금 여덟 시 조금 넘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어, 영각사를 시작해서 남덕유산 정상을 찍고 서봉을 해서 어, 덕유산 어, 청소년 그거 수련원인가? 그쪽으로 해가지고 내려올 거예요. 오, 여기 주차를 많이 해놓고 갔네요.
아,
영각사 주차장인가 봐. 아, 우리는 이쪽 왼쪽, 여기서 왼쪽 어, 남덕유산 삼 점 팔 킬로미터. 남덕유산이 아주 거칠다고 하는데 까칠하답니다. 아, 덕유산이 약간 부드러운 느낌인데 남서, 남덕유산은 약간 남성적인 터프한 그런 맛이 있대요.
음.
어, 삼 점 팔 킬로미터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궁금하긴 해. 출발, 출발.
어. 우리가 아침을 안 먹어서 간단하게 아침 먹고 갈게요. 어, 가면서 좀 먹고 가야 되겠다.
핫초코랑
핫초코를 단팥빵 먹을 거예요. 남덕유산 갑니다. 들어가요. 밥 먹고 이제 갑니다. 자, 남덕유산 삼 점 일 킬로미터.
에이, 콧물 나와요. 추워요.
<laughs> 오늘 날이 어마어마하게 추워요. 너무 춥다. 오, 최고로 추운 것 같아. <laughs> 위에 올라가면 더 춥겠죠? 야, 사람들 많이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와, 와, 아이젠이, 제 아이젠이 고장이 나가지고 끊어져 가지고 지금 한 시간 정도 지체를 했네요. 이렇게 어, 임시로 달아놨습니다. 아, 고무줄하고 이걸 줄을 좀 들고 다녀야겠어요. 혹시나 중간에 아이젠이 끊어지면 붙여야 되니까. 여러분, 안전쉼터 왔어요. <laughs> 시간 너무 걸렸지만 아, 남덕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안전쉼터가 얘는 귀여워.
어.
이제 영각재 다 와가는가 봐요. 아, 오랜만에 등산하는 기분이다. <laughs> 내 임노로만 다니다가 와, 진짜 등산하는 것 같아. 와, 힘들다 힘들어. 어. 아, 영각재 다 왔는가 보다.
어?
영각재 다 왔어.
이게 영각사라고?
영각재, 영각재.
영각재.
<laughs> 덤성덤성 있네. 물 한 방 모시고 가요.
어,
와, 그래도, 그래도 저쪽은 멋있네.
어.
와, 어, 괜찮아, 괜찮아.
저기, 저기 보니까.
좋아, 좋아. 와, 멋있다. 멋있죠? 와, 미끄러워. 조심, 조심. 어. 와, 저기. 와, 산세 끝내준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laughs> 그래. 아주 좋긴 해요. 한 이 퍼센트 아쉽지만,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좋은 건 좋은 거고. 그지?
어.
아, 계단이 이제 시작이래요. 큰일 났다. 이런 계단이 이제 시작이라는데. 우와, 힘듭니다. 이야, 그래도 예쁘긴 하네. 아우.
아주. 왜 이러세요?
와, 눈입니다.
왜 이러세요?
돈 내놔, 돈.
왜 이러세요?
<laughs> 돈 내놔.
은행 갈게요. 은행 갈 때까지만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은행 가면 돼요, 은행. <laughs> 호이! 나한테 다칠까봐! 아이!
진짜로.
아, 뭐후!
아우, 아우, 힘들다, 힘들어. 아, 와, 무서워. 아, 계단 봐봐. 오, 진짜 멋지긴 한데 무서워요. 아니, 무서워.
바람을 휘청휘청한다. 조심해라.
어. 어, 진짜 무섭네요.
와, 바람 장난 없다. 와, 멋있긴 멋있다. 남덕유산, 남덕유산 소개할 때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조심하라고 그랬거든. 그 말이 딱 맞네. 조금 무서워.
어, 심장이 쫄깃한데.
쫄깃쫄깃하고 재밌고 그런데 에이, 카메라가 바보네. 또 올라가겠습니다. 쫄깃쫄깃합니다. 쫄깃쫄깃해요.
좋아, 좋아.
저기가 남덕유산 같아. 아직 그런데. 근데 바람도 엄청 셀 것 같아. 오호, 오, 내 날아갈 뻔했어. 오, 조심해요. 날아간다. 날아가요. 오, 오,
갈수록 더 좋네.
어, 저쪽 지리산 능선이 쫙 보이고 멋지긴 하다.
뭐라고?
나 날아가요. 날아가.
날라가.
가자. 갑시다. 어, 위에 눈꽃 봐. 아니야, 위에 눈꽃 봐.
어, 너무 예쁜데.
위에 봐, 위에. 옆으로, 오른쪽.
우와!
예쁘지?
어.
와, 진짜 예쁘다. 여기, <laughs> 여러분 짱이에요, 짱.
우와.
가자. 와, 진짜 좋다. 그지? 빨리 오세요. 갑니다.
넉살, 넉살 빼고 봅니다. 같이 가요. 어.
오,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뻐.
응.
빨리 내려오기가 싫다.
맨날 가기 싫대.
어, 너무 하면은 걸음이 느려져.
응, 그건 그래.
어쩔 수 없어.
응.
응?
나 위에 오니까 정상에 올라오니까 온 세상이
그리고 우리는 이제 보이죠?
저도 멋있어.
여기서 갈라져요. 서봉 일 킬로미터, 삿갓재 사 점 이 킬로미터구나. 어, 저희는 서봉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이야, 끝내줍니다. 이야, 와, 진짜 예쁜데? 오, 여러분, 서봉에, 서봉에 꼭 와야 돼요. 와, 남덕유산에서 서봉은 꼭 가야 될 것 같다. 여기가 진짜 피크 맞네. 너무 멋있는데요. 와, 멋있어요. 우와. <laughs> 이야, 진짜.
이거 이거 지포튀김, 이거는 오징어 튀김, 이건 고추 튀김, 이거는 야채 튀김.
<laughs> 그래?
크잖아, 뭉쳐있잖아. <laughs>
야채 중에서도 그 뭐더라? 쑥갓튀김.
쑥갓 튀김이야?
음.
갑자기 왜 그 생각이 들었지?
<laughs> 아줌마들이라서 그래.
그런가?
응.
와, 눈은 못 뜨겠다. 조심히 내려가.
알았어요.
아, 오, 멋있다. 이야, 진짜 멋있다.
봐봐, 봐봐, 이리 와봐. 이리 봐봐. 여기 봐봐.
오.
여기 봐봐.
어. <laughs> 왜 그래? 아, 멧돼지가 출몰했습니다. 멧돼지가. 멧돼지 한 마리 출몰했습니다. 비상!
야생 멧돼지 조심해라.
비상!
야생 멧돼지가 저들 쪽으로 간다. 기다려라.
와, 진짜 멋있다. 이야, 진짜 멋있네요. 와. 와, 여러분, 여기 경사가 장난 아니에요.
우리 사람 훈련하러 온 거야?
<laughs> 와, 경사 장난 아닌데요.
이거 사람 훈련하러 온 거야?
오, 미끄럽다. 여러분, 이봐요. <laughs> 요 위에 봐요. 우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리. 와, 이런 거 처음 봐.
미친 거 맞아.
어, 여러분, 여기 삿갓재 대피소, 어, 이렇게 바로 가는 것도 있네요.
아, 여기?
오, 여기 이백 미터. 어, 너무너무 겁내리막입니다. 여기 아주 아주 위험해요. 아, 여러분, 남덕유산에서 서봉 가는 거 와 이리 힘들어요. 정말 힘들다. 그래도 멋지죠? <laughs>
멱살 빼고 본다, 그죠?
이야, 계단입니다. 계단. 어?
멋있어.
멋은 있는데 힘은 드네.
그래, 보이지?
아이고.
계단인데. 아, 딱 이쁘네.
오, 여기 왜 허허벌판이야? 여기 바람이 없어. 이야, 저기 향적봉도 보이고 중봉도 보이고. <laughs> 향적봉.
아,
아, 멋있다. 저기 보이는 게 가야산이고, 가야산도 보여. <laughs>
그래, 저기 딱 그거, 상황봉이, 상황봉은 바로 아, 알아볼 수 있다, 이렇게.
가야산 딱, 딱 상황봉 있는데 멋있는데 거기 딱 보이네. 어. 서봉 천사백구십이 미터. 응?
<laughs>
서봉 서봉.
서봉에서 바라본, 와, 아, 아이고 아파라. 아, 멋있다. 와, 저기서 막 하얗게 되어 있는 것 같아. 멋있다, 그지? 이제 우리 내려갑시다. 내려가요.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이 조망 포인트에서 어, 여기 서봉이랑 남덕유산. 하, 멋있다. 와, 여러분 서봉에서 내려오는 이 코스도 엄청 힘드네요. 와, 급내리막이야, 급내리막. 힘들어요. <laughs> 그래도 예쁘죠? 아, 여기 상고대가 남아있다. <laughs> 아, 예쁘다. 여러분 이정표 있는데 다 왔어요. 아, 정식 이정표는 아니고 어, 육십 년 십일 다시 팔 있는데 어, 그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경상남도 석유교육원 돼 있죠? 이 킬로미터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쑥두골이래.
여기가 쑥뚝거리입니다. 쑥뚝 쑥뚝거리.
일 점 이 킬로미터.
살살 갑시다.
안 되겠는데.
살살 가요. 여기 이제 응달이에요. 여러분 보이세요?
서봉하고
서봉이랑 여기 남덕유산하고 다 보이네요.
언덕에서
우리는 이 길로 쭉 따라 내려오는데 거의 다 내려왔고요.
멋있다.
어, 영각사 주차장까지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응.
못해도. <laughs> 어, 생각보다 내려오는 게 서봉, 어, 남덕유산에서 서봉 가는 것도 힘들고, 어, 서봉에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삼자봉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 교육원으로 내려오는 것도 아주 힘드네요.
거친 산이네, 확실히.
어, 특히, 어, 눈밭 헤치고 오기 힘들었습니다. <laughs> 어, 오늘은, 어, 오늘은 어쨌든 남덕유산 처음이라서, 어, 경험 많이 했고, 다음에는 거꾸로 타야 되겠어요.
응. 미끄러워서. 그러지.
이쪽으로 환경교육원 쪽으로 올라갔다가, 어, 서봉 찍고 남덕유산 찍고 내려오는 게 더 쉬울 것 같아.
<laughs> 어, 그, 그래야 또 다음에 도전하지.
그지? 그 서봉, 서봉하고 남덕유산 사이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거기가 짱이더라고.
너무 매력있지.
예, 서봉 타고 올라가는 것도 괜찮은데.
아, 아, 로프도 장난 아니었어.
<laughs> 어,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산에서 만나요.
오늘 로프 많이 탔다. 바이.
바이 뿅.
이거 내려주세요.
바이 뿅.
뿅!
뿅. 다음 산에서 봐요.